저희 남편 때문에.
<laughs> 제가 최근에 본 성인 중에 오씨, 이 정도.
캐치.
가능하긴 하겠죠, 쌤?
일단 오셨는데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봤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인지는 좀 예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주 짧게 쉽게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시험. 저 원래 상담만 받으러 온 거예요.
원래 상담할 때 항상 보는 게 시험이라.
할 수 있어.
<laughs> 네네네네.
할 수 있어.
용씨 오신 김에.
저도요?
아유, 오신 김에 또 한번 같이 봐야죠.
아, 저는 학부모 마인드로 왔기 때문에.
아, 원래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이렇게 배우는 게 힘들구나를 같이 느껴보는 <laughs> 공감대.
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니, 이렇게 돼서 제가 이거를 못하게 되면은
자,
고맙습니다.
부끄러움은 약간 제 몫이라 가지고.
여기 컨닝 금지.
아, 선생님 안 할래요. 아, 선생님 너무 막 문제가 말이 안 되는데요?
할 수 있어요?
이거 다 해요? 다?
네.
야, 뭘 가려 승열아.
<laughs>
라이벌, 라이벌.
아니, 무슨 라이벌이야. 나 대학 졸업한 사람이야.
일단은 봤는데 영훈 씨는 되게 괜찮아요. 한 8, 90%. 네.
오, 할 수 있어 나는.
네. 역시 배운 여자. <laughs> 저는 승열 씨 보고 좀 놀란 게 영어 센스가 있어요.
네.
언어 센스 있어요.
진짜요?
진짜 있어요. 제가 그 영상 유튜브로 보고 약간 생각했던 그 breakfast 그 느낌이 아니야. 되게 괜찮아요.
아, 진짜요?
오, 그래요?
응. 제가 봤을 때 희망을 봤어요, 지금.
발전했어, 발전했어.
<laughs> 네.
어디서 보신 거지?
<laughs> 캐치.
아니, 희망을 봤어요.
영어 진짜 좋아한다니까.
제가 진짜 신기했던 거는, <laughs> 싱! 아, 싱. 가수.
그럼 노래는 music인데?
책이라고.
노래가 music이라고?
무직?
아, music!
무직이라고.
아,
아니, sing.
Sing은 노래하다예요. 5번에 name인데 앞에 뭐가 붙어서 모나미.
아니, 이거는
뜻이 볼펜.
창의적이다, 창의적이야.
아니, 남인데 남이란 그 단어가 없거든, 물건이.
아니,
Name.
그리고 feel, 기분 up.
Feel 충만하다.
그래.
Feel 업그레이드다.
그 봐봐. feel 다음에 그 다음 feel이 충만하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feel이 충만한 게 그게 기분 up이에요. 그러니까 충만을 빼면 feel은 뭐겠냐는 거지.
그게 그럼 feel up.
아니지, 필만한 거.
그러니까 feel up, 근데 feel만 하면 뭐겠냐는 거야. feel이 충만해. 그럼 뭐가 충만하다는 거야?
아, 기분.
그렇지.
그렇지, 기분.
그래도 맞았네, 이거.
기분. History.
네?
실제 상황.
네.
왜?
그 방송에 뭐 그 실제 사는 것도 있잖아,
방송에.
응.
history.
그렇지.
네, 그거.
왜 그러냐면 그 실제 상황인데 그 실제 상황을 보면 옛날에 있었던 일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옛날 이야기?
그렇죠. 그게 이제 우리 옛날에 과목 중에 옛날 이야기를 배우는 과목이 뭐였죠? 막 국어, 영어, 수학, 사회, 막 세종대왕도 나오고
아, 역사.
<laughs> 선생님이 진짜 이거에 이렇게 기뻐하시다니.
좋아요!
역사.
샐러드는 또 나름 이렇게 발음도 신경 써 샐러드. 친구도 발음 그대로 프렌드. 좋아요. 화난 거 정도는 아는 것 같아요. 화난 거?
아, 걔. 그 캐릭터 있잖아.
오케이.
앵그리버드.
좋아! 배고픈도 알 텐데.
아, 근데 이거 스펠링 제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영어로 뭔데?
Hungry.
그렇지. 나 오더 알았어요?
이거 저희 많이 쓰는
좋아요, 좋아요. 이게 난 진짜 팔로우, 친구 맺기. 그러니까 왜 이게 친구 맺기냐?
인스타?
아니, 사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거기에 팔로우 팔로우 하잖아.
그럼 어떤 사진을 뭐 해야 돼, 이렇게?
가야 돼.
그렇지, 따라가다.
따라가다.
팔로우가 따라가다.
아, 따라가다.
맞아요.
근데 친구 맺기도 맞죠?
Follow.
많은도 썼어요. Many. 스펠링 나쁘지 않아. M-A-N-I지만 How's the weather에서 It's 7 o'clock. 왜 이게 It's 7 o'clock이?
How's the weather?
Weather가
Weather.
외도가 아니야. 외도는 하면 안 되고.
weather는 7 o'clock인가? <laughs> Weather가 날씨예요. 그래서 날씨니까 뭘까요?
Sunny.
그렇죠. 이거 좋아. Who is this? This is my husband. 좋아요.
이거 맞았어요?
맞아요.
husband 뭔데?
He husband.
야, 내가 왜 남편의 husband.
아. He husband. 나 여기 2번에서 진짜 감동. I water flowers잖아요. 그럼 사실 이거 생각보다 되게 해석을 못 하세요. 물과 꽃, 이 관계를 보면 사실 어느 정도 언어력이 있으시는 분만 이거 유추할 수 있고요. 진짜.
앞에 water 물, 뒤에 꽃.
그렇지. 그렇죠.
나는 물로 꽃에게 주다.
완벽해, 완벽해.
아, 이거 맞았네.
완전 맞았어요. Where are you going? 나랑 나갈래? 왜? Going, where는?
왜요? Going이라고 해가지고.
가고 질문이니까 나랑 나갈래.
그쵸, 그쵸.
좋아요, 좋아요.
좋아한다니까.
이거, 아, robot is booking 신라. 로보트. 근데 부킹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응. 연결?
연결해주다?
초?
예약해주는.
로보트로 신라를 예약했다.
문자가 나오잖아요.
음.
이름이에요.
아, 이름이에요?
어.
신라 호텔?
네. 제가 이제 여기서 영희 씨 하나 물어볼 게 있어요.
네.
마지막 문장에서 she is boring 했잖아요.
네. 응.
그래서 그녀는 지루하다.
응.
이 상황극 한번 해주시면 어때요?
아.
이거 틀렸어요.
어?
응, I am tired. 그럼 누가 피곤한 거야?
어. 나.
근데 여기서는 tired처럼 생긴 게 있고 얘는 ing잖아요.
네.
그럼 she is boring이란 얘기는 하게 하다.
노재민 여자네.
맞아요.
틀렸네. <laughs>
우리는 한국말은 이거야. 그녀는 지루하다. 그럼 아, 쟤가 좀 지루한가 봐, 졸린가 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응, 응.
근데 한국말 봤을 때 그녀는 지루하다가 또 같은 뜻으로는 저 여자 재미없어도 되잖아요. 이게 한국말의 함정이에요.
음.
제가 나름 승열 씨가 어느 정도인지 생각을 해봤는데 이 정도 언어력이 있으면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해도 캐치를 잘해요.
캐치.
저는 약간 유치원 정도로 예상을 했으나 아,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네.
어.
<laughs> 네.
<laughs>
미국 이름 벌써 지어놔, 미리.
지어놔야지.
네.
어.
남이 남이.
<laughs> 남이, 남이, 남이.
<laughs> 그래서 일단 어떠셨어요? 제가 잠깐 잠깐 설명을 해드렸는데 약간 어때?
아.
좀 그 전에 공부하셨던 거랑은 좀 차이가 있나요? 제가 설명해 드릴 때?
앞길이 되게 더 밝아졌어요. 자신감이 더 붙었어요.
그래요?
네.
자신감 아까부터 계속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있었는데 더 붙으면 어떻게 돼?
<laughs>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더 붙으면 넘치는데?
<laughs> 제가 일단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화이팅 해주십시오, 쌤.
네, 네.
부탁드립니다.
넹.